문학과 소통 첫 번째 꽃 복습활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이름은 유영선입니다. 선생님 이름을 처음 듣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아서 인사를 했는데요. 지금 1단원과 4단원은 선생님이 정리를 할 것이고 2단원과 3단원은 김주항 선생님이 복습 영상 제작해서 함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단원 같은 경우에 교과서와 학습활동, 학습지 내용 정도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본문과 학습활동 중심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를 꼼꼼하게 필기를 이미 해둔 학생들은 자기가 필기해둔 것 살펴보면서 한번 복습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지난번 교과서 검사했을 때 본문 정리가 제대로 되지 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교과서 내용 정리해 가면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12쪽 먼저 살펴봅니다. 단원의 길잡이 살펴보는데요. 학습 목표 확인합니다. 문학은 심미적 체험을 바탕으로 한 다양한 소통 활동임을 알고 문학 활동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첫 번째 심미적 체험이 무엇일까 살펴봅니다. 아름다움을 자세하게 살펴보는 것인데요. 문학 작품을 읽으면서 그 내용과 표현을 두고 아름답다, 추하다, 비장하다, 조화롭다, 우스꽝스럽다 등과 같이 느끼거나 생각하는 것을 심미적 체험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문학 작품을 읽고 내용 면에서 어떤 점은 참 괜찮고 어떤 점은 그렇지 않은 것 같다. 어떤 표현은 상당히 아름답고 어떤 표현이 인상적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것을 심미적 체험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문학적 소통활동 그랬는데요. 소통활동이란 의사를 주고받는 행동, 대화를 하는 것인데 문학적 소통활동이란 문학작품을 읽으면서 작가나 작품 속 등장인물과 무언의 대화를 하는 것 또는 작품을 읽은 뒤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는 등의 활동을 소통활동이라고 합니다. 즉, 작품을 읽고 나서 그 작품을 창작한 작가와 대화를 하거나 작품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에게 자기의 궁금한 점 또는 어떤 점에서 참 인상적이었다는 것 등을 대화할 수도 있고요. 그 작품을 읽은 독자들끼리 자신의 느낌 등을 주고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소통활동이라고 하는데 이러한 소통 활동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작품을 더 잘 깊이 있게 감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6쪽 본문 내용 확인합니다. 학습 목표 먼저 살펴보고 갑니다. 문학은 심미적 체험을 바탕으로 한 소통 활동임을 알고 시를 감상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김춘수 시인의 꽃 본문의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연의 내용 확인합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지금 맨 처음에 내가라는 표현이 드러나는데요. 시 속에 나가 드러나는지 나지 않는지 자세히 살펴봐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시 속에 내가 드러나면 시적 화자가 겉으로 드러나고 있는 거야. 화자가 표출된 거야 라는 말 쓴다고 하였는데요. 시적 화자란 시 속에서 말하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시적 화자, 화자, 서정적 자 비슷하게 함께 사용한다고 하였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그는 시적 대상임을 알 수 있고요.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랬는데 이름 부르는 것은 이 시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름 부르기는 대상의 존재를 인식하는 것, 의미를 부여하는 것, 길들이는 것, 관계 맺는 것, 이런 의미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 내가 그를 인식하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라고 해서 하나의 몸짓은 특별히 의미가 없는, 의미 없는 존재를 나타낸다고 하였습니다. 그냥 무수한 아이들에 불과한, 그 중에 한 사람에 불과한, 이름 부르기 전에, 관계 맺기 전에는 의미 없는 존재였다. 그래서 일연의 내용 정리한다면 나가 그의 이름을 부르기 전에 그와 나의 관계, 무의미한 관계에 대해서 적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연의 내용 살펴봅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지금 일연은 불러주기 전, 인식하기 전이라면 이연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인식했을 때, 관계 맺었을 때, 길들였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대상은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꽃 그러면 의미 있는 존재, 나에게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연의 내용 정리합니다. 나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와 나의 관계, 어떤 관계? 의미 있는 관계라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몸짓과 꽃은 대조되는 시어라는 것 확인할 수 있고요. 꽃은 상징적인 시어인데 꽃이라는 구체적인 대상을 통해서 추상적인 의미 있는 존재를 상징한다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면 확인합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어서 그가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된 것처럼, 의미 있는 존재가 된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나의 존재의 본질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랬는데요. 여기 알맞는은 잘못된 표기이고요. 올바른 표기는 알맞은입니다. 그래서 시적 허용되었다라는 말도 쓸 수 있는데요. 지금 알맞는에서 알맞다라는 말은 형용사입니다. 형용사에는 현재 시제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알맞는 는이 올 수가 없고요. 알맞은이라고 표현해야 합니다. 이제 틀린 표현이 드러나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시 속에서 허용하기 때문에 시적 허용이란 <laughs> 말 썼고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간절하게 소망하는 부분 드러나고 있는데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그래서 나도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어하는 소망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는 화자의 소망이 지금 사면에서 드러나고 있는데요. 사면의 내용 정리합니다. 누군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기를 소망함. 그래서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라는 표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사연입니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지금 우리들은 모두, 그래서 지금 그와 나의 관계를 확대하고 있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와 나의 관계를 우리로 확대하고 있다, 확장하고 있다, 심화시키고 있다. 다 비슷한 표현입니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뭐가 되고 싶은 것이겠습니까? 당연히 꽃이 되고 싶은 거잖아요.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어 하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과 꽃의 의미가 같다는 것 확인할 수 있으시죠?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서로에게 잊혀지지, 잊혀지지도 실은 올바른 표기가 아닙니다. 올바른 표현은 잊히지가 올바른 표현인데요. 그래서 여기도 시적 허용이란 말 사용하였는데 잊다라는 말에서 잊히다, 히라는 피동 접미사가 붙어서 잊히다 그런 피동 표현인데요. 어지다를 붙여서도 피동 표현으로 바꿀 수 있는데 지금 잊혀지지는 잊히, 히라는 피동 접사 뒤에 어지다라는 피동 표현이 지금 중복으로 두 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중 피동이란 말 쓰는데요. 이런 표현은 올바른 표현이 아닙니다. 그래서 잊히지로 바꾸었습니다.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서로에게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라는 얘기는 그 앞에 꽃이 되고 싶다라는 표현을 바꾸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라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에서 꽃과 무엇과 하나의 눈짓이 같은 의미의 시어라는 것 확인할 수 있고요. 꽃과 무엇과 하나의 눈짓과 대조되는 시어에 하나의 몸짓이 있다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되고 싶다 되고 싶다 선생님이 초록색으로 칠한 이유는 시구를 반복해서 의미도 강조하고 운율도 형성할 수 있다는 것 확인할 수 있어서 지금 같은 색을 칠해 두었는데요. 반복을 통해서 이 사람의 간절한 소망을 강조하고 있고 또 동일한 표현을 반복하면 운율을 형성하잖아요. 운율도 형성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연, 서로에게 잊히지 않는 눈짓이 되기를 소망함. 그래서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기를 소망하고 있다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각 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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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칠해두었다는 것 확인할 수 있으시죠? 지금 각 연의 마지막 부분에 동일한 말 다가 반복되고 있는데요. 이걸 통해서 외형률 중에 음이율에는 맨 앞에 같은 말이 오면 두음이라고 하고 가운데 부분에 같은 말이 오면 요음, 마지막 부분에 같은 말이 오면 가군이 형성돼 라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는 가군적 요소도 드러나고 있다라는 말 쓸 수 있습니다. 내용 정리합니다. 이 시의 종류, 시대상 현대시입니다. 이 시는 1950년대쯤 발표되었다고 이전에 배웠는데요. 시대상 현대시이고 현대시는 1894년 이후에 발표된 시를 현대시라고 하고요. 자유시, 자유롭게 쓴 시인데 자유시는 최소한 행구분은 있어, 연구분과 행구분이 있어 라는 말 썼고요. 서정시, 주로 이제 감정을 위주로 적은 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격은 관념적이고 존재의 본질에 대한 이야기여서 관념이란 말 썼고요. 주지적, 약간 지적인 측면이 강조됐다고 주지적이란 말 사용한 것이고, 상징적, 지금 꽃 지금 상징적 시어를 통해서 의미 있는 존재를 드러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상징적이라는 표현 쓰는데 상징적이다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재는 꽃. 그래서 구체적인 대상을 통해서 약간 추상적인 관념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 확인할 수 있고요. 주제는 서로의 존재를 인식하고 서로에게 의미 있는 관계가 되기를 소망하는 것. 또한 다르게 표현할 때는 존재의 본질 구현에 대한 소망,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자신의 본질을 이렇게 누가 불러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특징은 간절한 어조로 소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뭐뭐고 싶다. 의미 있는 존재를 꽃으로 상징하여 표현하고 있는데요. 사물을 통해서, 꽃을 통해서 추상적 관념, 의미 있는 존재가 되기를 원하는 그 추상적 관념을 구체화하고 있습니다. 운율적인 요소로 시어의 반복을 통해서 또는 내가 내가 뭐 또 꽃 이런 표현도 그렇고 19의 반복, 되고 싶다, 되고 싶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 여기 불러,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 이 비슷한 표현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시어나 시구의 반복을 통해서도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라는 말 쓸 수 있고요. 맨 마지막에 다라는 <laughs> 표현을 반복해서 배치해서 가군이 형성되고 있다라는 말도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의 짜임도 다시 확인합니다. 일연은 나가 그의 이름을 부르기 전 그와 나의 관계가 드러나고 있다면 이연은 불러주었을 때 그와 나의 관계가 변했잖아요. 하나의 몸짓, 무의미한 존재에서 꽃, 의미 있는 존재의 관계가 변했고, 사면에서는 나의 이름을 불러주었으면 좋겠다고 나도 누군가에게 가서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은 마음이 드러나고 있고요. 사연에서는 서로에게 잊히지 않는 눈짓이 되기를 소망함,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기를 소망하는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본문 속에서 확인한 거 <laughs> 다시 확인하고 가는데요. 이름 부르기가 이 시에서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이름을 부르는 행위를 통해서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던 대상이 이름 부르는 행위를 통해서 그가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됨, 의미 있는 존재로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이름 부르기 전은 무의미한 존재에서 이름 부르는 행위를 통해서 의미 있는 존재의 꽃, 하나의 몸짓, 또 무엇 비슷한 의미라고 했는데요. 의미 있는 존재가 됩니다. 그래서 이름 부른다는 행위는 대상의 존재를 인식하는 행위 또는 대상에게 의미를 부여하는 행위 또는 진정한 관계를 맺는 과정이라고 하였습니다.
학습활동 18쪽입니다. 학습활동도 확인하고 갑니다. 내용학습 첫 번째, 다음 활동을 하며 이 시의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1연과 2연의 내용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 봅시다. 그랬는데요. 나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 그리고 내가 그의 이름을 부르고 나서 그의 이름을 불러준 뒤 어떻게 달라졌는지 우리 이미 기재해 두었는데요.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음. 그런데 이름 부르는 행위를 통해서 그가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됨. 이렇게 이름 부르는 행위를 통해 무의미한 존재가 의미 있는 존재로 변화되었습니다. 2번 내용 확인합니다. 사면과 사연에 담겨있는 화자의 바람이 무엇인지 써봅시다. 여러분이 이미 쓴 것 확인하면 됩니다. 사면에 담겨있는 화자의 바람은 누군가가 나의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이름을 불러주면 좋겠다. 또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주면 좋겠다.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이름을 불러주는 누군가에게로 가서 그의 꽃이 되고 싶다. 또는 나의 이름을 불러주는 이에게 가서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이 중에 하나 적었을 텐데요. 누군가 내 이름을 불러줬으면 좋겠다라는 소망이 담겨 있었고, 사연에서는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서로에게 잊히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그래서 사연에는 서로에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19쪽 목표 학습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9의 의미를 중심으로 하여 이 시를 감상해 봅시다. 그랬는데요. 다음 글을 참고하여 이 시에서 이름을 부른다와 꽃이 된다가 무엇을 뜻하는지 생각해 봅시다. 어린왕자 내용 먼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난 친구들을 찾고 있어. 길들인다는 게 뭐지? 그건 사람들이 너무나 잊고 있는 건데 그건 관계를 맺는다는 뜻이야. 여우가 말했다. 관계를 맺는다고? 물론이지. 여우가 말했다. 넌 나에게 아직은 수없이 많은 다른 어린 아이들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한 아이에 지나지 않아. 그래서 나는 네가 별로 필요하지 않아. 너 역시 내가 필요하지 않고 나도 너에게는 수없이 많은 다른 여우들과 조금도 다를 바 없는 한 마리 여우에 지나지 않지. 하지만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우리는 서로가 필요하게 되는 거야. 너는 내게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되는 거야. 난 내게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될 거고.
이제 좀 알 것 같아. 어린 왕자가 말했다. 꽃송이가 있는데 말이야. 그 꽃이 날 길들였나 봐. 생텍쥐페리의 어린 왕자 내용인데요. 지금 꽃에서는 이름 부른다라는 것을 여기에서는 길들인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길들인다, 관계 맺는다. 그래서 길들이기 전에는 수없이 많은 어린아이, 수없이 많은 여우와 다를 바 없이 무의미한 존재였다가 길들이고 나서는 하나밖에 없는 특별한 존재가 된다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부른다는 것과 길들인다, 관계 맺는다는 말이 비슷한 의미로 사용된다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린 왕자가 여우를 길들였는데요. 윗글의 내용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 봅시다 라고 하였는데, 길들이기 전과 길들인 후 살펴본다면 길들이기 전에는 다른 여우나 아이들과 다를 바 없는 존재, 무의미한 존재였다면 길들인 후에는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존재, 서로가 서로에게 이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 부른다와 꽃이 된다의 의미를 살펴본다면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그 사람을 의미 있는 존재로 생각하는 것을 뜻하고 있다. 또 의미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을 뜻한다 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꽃이 된다는 것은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것을 뜻하고 있다는 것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존재가 된다는 것을 뜻한다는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쪽 내용 봅니다. 2의 1의 활동을 바탕으로 하여 이 시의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일지 말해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이 시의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 당연히 주제를 묻고 있는 거죠. 중심 내용. 그래서 의미 있는 존재와 진정한 관계를 맺고 싶다. 또 서로의 존재를 인식하고 서로에게 의미 있는 관계를 맺고 싶다. 의미 있는 존재가 되고 싶다. 라는 말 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다음을 참고하여 이 시를 읽은 감상을 모둠원들과 나누어 봅시다. 그랬는데요. 마음에 드는 시구는 무엇인가? 시에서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내용이나 표현이 있나요? 이 시를 읽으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이 시를 언제 읽으면 좋을까요? 관련 지을 수 있는 자신의 경험이 있나요? 라고 하였는데요.
아름다운 표현이 많다고 생각해. 특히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이라는 표현이 인상에 남았어. 혹은 나에게도 꽃과 같은 친구가 있어 오래도록 가장 소중한 친구로 지내자고 약속했거든. 이렇게 서로 시구나 내용 중에서 아름답다고 느끼는 표현들을 찾아보는 것, 그것을 나누는 것, 그것이 문학적 소통활동이라는 것 알 수 있습니다. 학습활동 마무리했고요. 내용 정리 이미 한 거 다시 정리하면서 이 시간 마무리합니다. 꽃은 현대시, 자유시, 서정시라고 하였고 성격은 상징적이고 소재는 꽃, 주제는 서로의 존재를 인식하고 서로에게 의미 있는 관계가 되기를 소망하는 내용, 존재의 본질을 구현하고 이에 대한 존재의 본질 구현에 대한 소망이 드러났다라고 하였습니다. 특징에 간절한 어조로 소망을 드러내고 있고 의미 있는 존재를 꽃으로 상징하고 있습니다. 사물을 통해서 추상적 관념을 구체화하였고 동일한 시어를 또 시구를 반복해서 운율을 형성하였으며 동일한 말을 동일한 위치에 배치하는 가군을 통해서도 운율을 형성하고 있었습니다. 1회 1단원 정리 한번 하였는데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학습지도 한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